유튜브를 보다 보면 광고 없이 즐길 수 있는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할지 고민 많이 하시죠? 광고 없이 영상 감상, 백그라운드 재생, 그리고 유튜브 뮤직까지. 유튜브 프리미엄의 다양한 혜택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하지만 월 구독료 14,900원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튜브 프리미엄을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겜스고 유튜브 가족요금제 활용 꿀팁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유튜브 가족요금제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유튜브 가족요금제란 한 명의 그룹장이 결제한 유튜브 프리미엄 멤버십을 최대 5명까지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결과적으로 그룹장 포함 총 6명이 유튜브 프리미엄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유튜브 가족요금제의 가장 큰 장점은 비용 절감인데요. n분의 1로 나누어 결제하면 개인당 부담은 크게 줄어들죠. 게다가 각자 개인 구글 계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시청 기록, 알고리즘, 재생 목록 등이 섞이지 않고 보호되며 무엇보다 기존에 사용하던 계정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유튜브 가족 요금제가 한국에서는 공식적으로 제공되지 않는 서비스라는 점입니다. 그렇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OTT 구독 공유 플랫폼 겜스고에서는 월 4,000원 정도만 투자하면 VPN 우회 없이 유튜브 가족 요금제를 구독할 수 있답니다. 저도 한때는 명예 터키인이었다가 구글 계정이 정지된 이후로는 겜스고를 통해 유튜브 프리미엄을 이용하고 있어요. 겜스고는 유튜브 프리미엄 외에도 넷플릭스 프리미엄, 디즈니 플러스, 챗GPT, 스포티파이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현재 겜스고에서는 유튜브 프리미엄을 6개월, 12개월, 24개월 단위로 구독할 수 있고 저의 경우에는 작년에 12개월로 구독하고 만료되어서 이번에 24개월로 갱신했어요. 구독 기간이 길수록 할인 혜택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점 참고하셔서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겜스고 공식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면 추가 할인 받을 수 있으니 할인 혜택도 꼭 챙기시고요. 이제 겜스고에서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겜스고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아직 겜스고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글, 페이스북, 카카오톡 계정 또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서 가입을 진행해주세요. 유튜브 프리미엄 지금 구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현재 겜스고에서는 유튜브 가족 요금제를 6개월, 12개월, 24개월 단위로 가입할 수 있고 월 구독료로 환산하면 6개월은 월 4.1달러, 12개월 3.3달러, 24개월 월 3.2달러입니다. 원하시는 구독 개월 수를 선택하고 겜스고 공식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해서 추가 할인을 받습니다. 공식 프로모션 코드로 5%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꼭 할인 혜택 챙겨가세요. 결제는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토스, 페이코, 삼성페이, 스페이 등 원하시는 결제 수단으로 결제합니다. 저는 네이버페이로 결제하였습니다. 결제가 끝나면 구독 계정 확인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유튜브 가족 요금제에 가입할 구글 이메일 주소를 입력 후 제출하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1분 내로 제출한 이메일로 가족그룹 가입 링크가 도착합니다. 가입하려면 여기를 클릭하세요를 클릭해주세요. 시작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유튜브 가족그룹에 사용할 이메일 계정을 재확인한 후 가족가입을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족그룹 가입이 완료되었다는 메일이 옵니다. 시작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유튜브 프리미엄 멤버십을 지금 바로 즐겨보세요. 내가 가입한 가족그룹 구성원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구글 내 계정으로 접속하면 가족그룹 구성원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족그룹 구성원끼리는 이메일 주소와 이름, 프로필 사진까지만 공유되고 그 외 정보는 공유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유튜브 가족요금제 그룹 탈퇴를 하게 되면 12개월 뒤에 가족요금제를 가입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구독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겜스고 유튜브 프리미엄 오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2년 넘게 잘 이용하던 겜스고 유튜브 프리미엄이 해지되면서 광고가 다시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1일 내로 해결되어 다시 유튜브 프리미엄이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저처럼 유튜브 프리미엄이 중간에 해지되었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겜스고 홈페이지에서 구독 페이지로 접속한 뒤 유튜브 프리미엄이 아닌 것으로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현재 발생한 문제를 클릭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신고가 제출됩니다. 저는 혹시 몰라서 고객센터 채팅 상담으로 유튜브를 구독 중인 이메일 주소와 함께 문의를 남겨두었어요. 신고 제출하고 하루 뒤에 겜스고로부터 유튜브 프리미엄 해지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이메일을 받았고 현재 정상적으로 유튜브 프리미엄이 작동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겜스고 유튜브를 이용하다가 저와 동일한 문제가 발생되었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겜스고를 통해 유튜브 가족 요금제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힘들게 우회하는 방법 찾지 마시고 겜스고에서 저렴하고 편하게 유튜브 프리미엄을 즐겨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